자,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여기 감산리 강태종 선생님이 운영하는 유라실생 조생 재배 그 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제 그 재배 방법에 대해서 우리 김용호 박사님께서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이 품종이 여기가 한 몇 평 정도 됩니까, 여기는?
지금 한 800평이 좀 안 돼서.
800평이라도 이거 몇 년생이라?
이거 2년생 사다 심은 거 작년에 심겼으니까 금년 4년생 될 겁니다, 이거.
4년생, 4년생. 4년생랑 잘 크신데요.
잘 거죠.
예. 근데 문제점이 어떤 거를,
문제점이 이렇게 저쪽에 가보면 아시겠지만은 이 순이 나가지고 이거 그대로 놔둘 경우 적심을 안 했을 경우 무한정 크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그렇죠, 맞지.
무한정 크는데 좀 순이 어린 때 적심을 해버리면은 순이 그 마디 사이가 짧아가지고 더 크질 않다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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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어릴 때 적심해버리면은 좀 순이 짧고 어릴 때 적심을 해야 되는지,
음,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가 이파리가 한 20개 이상 좀 될 것 같습니다만은 이게 놨을 경우 이걸 다가 키워서 유인했을 경우 이 사이에 순이 나올 건가 하는 그런 염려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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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이 품종 택하게 됐어?
아, 이 품종을 어떻게 택했냐 그러면 지금부터 몇 년이냐. 제가 그 브랜드 대학 다닐 때
음,
거기 뭐 어느 교수님이 앞으로 일남일로 극조생은 좀 품질이 좀 더 향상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본에 이게 와인 26이라는 뭐 유라실생이라는 그 품종이 있으니까 한번 좀 권장을 하길래 아마 그때 우리 동생들하고 많이 좀 시작이 좀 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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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저도 했고요.
음.
그래서 이걸 좀 택하게 됐습니다.
네, YN26은 개통 남바, 개통 번호야.
예,
품종으로 선발되기 전에 개통 번호고, 거기에서 유라조생으로 했는데, 이것은 유라실생으로 오는 거는, 실생묘라는 거는 어머니의 뭐냐면은 품종 교배에 의해서 그 교잡종이 아니고,
예, 저도 그 얘기는, 예, 교잡, 예.
뭐냐면은 유라조생의 어떤 수정을 시켰는데, 수정되지 않은 그 꽃가루 자국에서 주신배 실생이 변이를 가져온 거라 이거야.
아,
변화나 이제 품종 등록도 안 돼. 그러니까 이거는 품종이 등록 안 되나 일본 거라도 우리 재배에도 관계가 없는 거고요.
아, 예.
문제점이 이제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은 기후 온난화가 돼서 이제는 아열대권이 이제는 원래 그 장마하는 거 보면은 일주일 전부터 벌써 제주도가 25도 이상이다. 예.
예.
야간 온도가야 벌써 폭염이 되지 않았을 거야.
맞, 예.
그러니까 개화기도 한 열흘 보름 빨라불고 예. 벌써 아열대화가 돼버렸어. 근데 우리 사고는 옛날에 4년 전에는 아열대 말만 아열대 아열대 했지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은 기상청에 계실 거니까 뭐 알겠지만은 그 이거에 대해서 아열대 기후에서 감귤 재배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다는 걸 우리는 모르고 이거 덤빈 거라야.
맞어요.
경되면은 예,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원래의 장마권이 이제 벌써 폭염이 시작되면은 7월 말쯤에 8월 상순에 대형 태풍도 올라온다는 거야.
그리고
그러면 이 태풍은 빨리 오고 10월 달까지 태풍이 간다는 거야.
예, 맞어요.
늦어져야.
늦어죠.
그러면 거기에 견딜 수 있는 없는 게 극조생하고 조생이라. 근데 우리 사람들은 다 극조생만 이제만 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태풍하고 나는 부닥쳐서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사실. 그냥 그걸 회피하는 방법은 아예 태풍은 맞더라도 나는 살아남겠다는 것이 중만생으로 가야 되는데 중만생으로 가는 걸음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냥 이것이 우리는 대한민국의 감귤 전문가 없다. 예. 예. 이것이 가장 문제라서 이제는 아차하면 감귤 산업이 붕괴될 수도 있다. 이제 만감이 아니고 온주밀감으로만 봤을 때는 예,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이거는 노지에서는 태풍이 오느냐 안 오느냐에 50% 타작할 거라야.
예, 예, 맞어요. 맞어요.
50%야. 이걸 알아. 그래서 여기는 하우스는 웬만하면 밴드끈을 여러 번 묶어서 웬만한 태풍에는 그대로 넘어야 되겠다. 야. 그런데 태풍 온다네 그냥 개폐를 해버리면은 노지나 마찬가지가야.
개표 여러분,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중간 단수를 하다가 당을 올리고 중간 단수를 하려고 하다가 만약에 태풍이 속도가 이제 강해지면은 천정연다면 이거는 산 빠지면 하루아침 순간적으로 돼버려요. 노지와 달라서. 그러면 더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항상 두고 이건 누가 결정은 이 농장주가 결정 판단해야 될 거야.
맞어요.
예, 그러나 이건 어디 누구한테 의뢰해도 아는 사람, 내가 알고 있는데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이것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된다는 거. 그냥 그런 거 전제하에 지난번에도 내가 이야기했지만은 그 강정동 오도진 시내 농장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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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늘이라도 나 끝나면 그게 강 바우어.
예, 예, 알았어요.
예, 이 땅에 이제 가그네야. 그럼 그 농장 가보면은 답은 다 나와 있어야. 그냥 그 농장의 수영은 대한민국은 물론 세계에서도 그런 수요는 본 적도 없고, 그건 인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품종을 재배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거라야. 그래서 제가 그런 것을 이제 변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그 이제 알아야 되는데, 아까 여기에서는 주지 설정을 하는데 여름순이 이거 어떻게 하느냐 하게 되면 여기는 여기까지는 잘 뗐어요.
예.
여기까지는 예, 두 가닥이나 예. 이거 세 가닥이네요.
예, 새가 닮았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나무는 형 장대까지 가겠다 생각하면은 이 추록 외가들로 가야 돼.
예.
세 가닥로.
그래서 유튜브 보면서 우리 조합장님이 계속 설명해 준 게 있는데, 외가달로 가려고 하니까 이게 만약에 눕혔을 경우 사이사이에 순이 안 놔주더라고요.
아니야, 그거는 나중에 강정강 보면 알 거고요.
예.
예, 일단 강정 보면 알 거고. 여기 일단은 예.
그래서 그걸 안 다듬었는데, 예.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여기서는 그냥 그건 일단은 해낭 유인 해근에 안 났다 하면은 그 문제가 다른데, 그거는 아무나 다른 사람도 이럴 것 때문에 일 못하겠다고 예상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전부 근본이 하나하나 자기 지식을 축적된 게 아니고 그 일시적인 판단에서 움직인 건 다 실패다야.
예, 그래.
예, 거의 다 이건 그렇게 해보지도 않았고 다른 농장에 가서 해보니까 그렇더라 하면 모르는데, 그냥 일단은 그거는 아무나 그렇게 속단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다.
알았어요. 예.
야. 그럼 여기에서 요거를 네 가달로 이렇게 다 가는 거라야. 가근에
예.
이 끈이 왔으니까 여기에서 이제는 이렇게 가는 거라야.
예. 예. 예.
그냥 여기서 딱 잘라줘요.
예.
예? 다음에 여기서도 여기 하나 자르고야.
예.
여기서 무조건 적심해. 이렇게 이렇게 가고. 다음은 여기서도 그냥 이것도 이렇게 해야.
하나, 예.
이것도 이렇게 해.
예.
예, 알았어.
예. 예, 아까,
그러면은 여기서는 요 세 가닥이 이것을 이 가지에서 이거를 능가는 가지가 가까이 얼추도 좀 말아야 돼. 다른 가지들. 여기도 마찬가지야.
예, 예, 예.
이거는 쭉 해서 여기서 8렙에 적심하면은 이제 만약 이거 다음이네 이거를 하게 되면 이걸 이렇게 가줘야 돼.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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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예, 맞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여기 수학은에 이거를 이렇게 해주고, 야 이걸 이렇게 해거나 이걸 이제 이거 해야 되지.
예.
이건 나불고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해요. 끝매다랑 이거
예, 그러면, 예, 그건 해줄 거다. 예.
예? 이거 답 나왔어 그냥 이제네.
예, 예.
이걸 이렇게 가는 거. 그럼 여기를 이거 다른 거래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거 두 개 일단 없으면 두 개만이라도 해.
예.
야.
예, 예.
어.
만약에 여기서 이 가지에서는 이걸로 가면 어떠 이걸로 가면 안 돼요.
어느 거? 이걸로?
이걸로.
그러니까 이걸로 이걸로 가면 이거 잘라야 된다는 거야.
예. 예, 예, 그건 잘라, 예.
그러니까 0, 0, 0, 0, 0이 되지. 근데 이것과 이것이 바란스 맞아야 돼.
예, 예. 크기가, 이거 말씀하시면 저게 먼저,
일로 힘 다 가버려.
이거는 안 커버리고,
그냥 이거 큰 아들 되면 좋은 아들은 아예 부모가 큰 아들 옛날 큰 아들만 막 그런 식으로 좋은 아들은. 그러니까, 그냥, 예, 그러니까 거의 비슷하게 맞춰주고요.
밸런스 맞추라.
여기에서도 벌써 지금 우리는 이거 하나 가고 그냥 이거 이렇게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응. 끈으로, 예.
예, 끌고, 예.
이해돼 감수가? 예. 그냥 이렇게 만들어줘. 끈으로 이걸로 만들어 다 해주라고 이거야.
예, 그 만드는 건 그 어렵지 않아 보다, 예.
이렇게 해그네. 그러니까 영어면은 왜 이거 저기 그 저 먹과 그 이렇게 해보면은 이것이 이런 가불면은 이거 뭐 그 가지가 누구 있어요? 딱 여기네. 예. 그러니까 이거랑 또 하나 만들고요. 이래.
그럼 이거는 또 없고, 이것도 잘라버려, 이것도 잘라버려.
이거는 요것보단 그냥 이거는 이건 내버렸다. 내년에 가을에 이렇게 한 요 정도 여기네. 요 정도 잘라버렸다네.
예, 예, 예.
이거는 가을에 해거나 이것이 내년에 유인할지 않을지 모르지만 이 유인하는 거 보면 그때가 판단할 거.
경화지 양, 예. 그때 판단을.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거는 계속 올리고, 여기는 그냥 자연적으로 놔둬보고, 어차피 이거보다는 이게 좀 덜 클 거니까요.
놔둬도 관계없어요. 이거 늘어져 버릴 거냐. 예, 예, 그렇지. 그냥 요거는 처음에는 주지 세 개 아들로 쭉 가야 되지. 그냥 이거를 주지 못하지 마라. 이걸로만 해버리면은 그냥 여기에 땅 여기 묶어줘야 묶어 이거 딱 해보면 되지.
이렇게. 이게, 예.
그러면 지금도 순 두 번, 세 번 나거든. 여기서.
지금도 세 번 아까 마시.
아, 내주게. 그냥 나 이제 나가 말해줄 거면. 그냥 요거 하고 요거 하면은 원래 여기까지는 가야.
원래 거기까지 갈 거야.
그냥 여기 낭이 그 지금 제일 큰 거만큼 가야, 저 정도는 가야 되는데 이거 다 못 갔어.
<laughs>
아니 그냥 일로도 잘라기는 이거 같이 올라가게 해야지 않을까?
아니.
아니, 세 개만 하면 될까, 이거 세 개만.
아무튼 주지만 키우고 나머지는 자연적으로
세 개만.
그냥 여기서도 이걸 키우전하면 여기가 아주 약해야.
놔두라는 얘기인데.
그냥 어릴 때 묘목부터 이거 삼주지를 만들어줘야 될 건데 그걸 못 해주게.
이거 못했 말씀, 예.
주지라는 것은 몰라. 이 주지는 굉장히 뭐하는데 지금 우리 전체 전장에 이 주지는 그 열매를 달린다는 게 좀 나무의 중심 역할을 해주는 거라.
예. 열매를 달고, 예, 달고, 예, 예, 맞습니다.
예, 나머지는 달려주고야. 근데 이런 구분 전쟁을 못 해주고 있더라고.
처음부터 잘못된 거.
다음은 이런 것도 이것도 이제 뭐냐면 여기서 주지 3개를 봐서 이거 하나 둘 셋, 4개로 해도 돼요.
예. 예, 예, 예.
4개로 해도 이거 다듬어.
예, 그러면 다듬어, 다듬어.
다듬망해. 다듬망 여기서만 여기 너무 많아야 이게 많으니까 여기는 이제 내년에 유인만 하면 무조건 순이 나와야. 그러면 이게 한 요 정도 팔려면서 딱 이렇게 해주라고.
지금 여기 잘라도 여름 순이 안 된다는 소리잖아, 지금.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잘라도.
아유, 지금 빨리 녹화시키던 거지, 이렇게. 이거 비슷하게 해줘야. 그냥 여기도 이거네.
아무튼 그 세우는 건 알아지구다. 예, 알아, 예.
예, 이제 알고. 그냥 여기에 박은에 가운데 너무 많은 건 하나씩 돋가버.
예, 예, 속가는 거, 예.
가운데 이제 햇빛 들어가게야.
예, 햇빛 들어가게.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하나씩이야.
예.
그러니까 이 지금의 이 작업을 빨리 해줘.
예, 알았어. 예.
해주면은 올해에 내가 여기 왔단 것이 완전 여기 방향이 완전 바꿔져 버린 거지.
이제는 확실히 나도 이제 잡았다. 이 지주를 세우면서도 옆에 가지 담지 못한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커브를 높였을 경우 사이에 순이 나올까 안 나올까, 나 그게 제일 걱정이, 그것 때문에 좀 다듬지 못했어.
그거는 걱정하지 말고. 아, 그건 걱정하지 말고. 그거는 너무 순 많이 나와긴 해야.
이게 다듬지 못했어.
예, 그러나 지금의 여기가 그 나머지는 다 여기 이런 것들 대머리 돼버려야 여기가야.
이게 맞다, 대머리 돼버린 게.
그러나 옛날에는 만약에 여기에서 이렇게 딱 잘라버리면은 여기서 순 나버리면 요것은 다 대머리 주게.
예.
예, 예. 그러나 요런 걸 방지하기 현재 방법은 이렇게 ABG 설정하게 되면 반드시 이거 이렇게 해줘야 돼 또.
그래. 그렇지, 훑어줘야지.
그러면 이거 순이 가득이라.
예. 저 일남일로는 저때 말씀대로 훑어놔주니까 지금 수익 가득 납니다.
그러나 여기에 이렇게 이런 것이 순이 가득가득하면 어릴 때부터 만들어가는 거죠.
저기 노지에 거는. 예. 예. 훑어줘야 돼. 훑어줘야 돼. 맞아.
그냥 지금 저 가지도 보면 안에 싹 비잖아서 답이나 그냥 저거를 유인하면은 여기서 만약에 요런 가지를 유인했다고 하면 이 아래까지부터
예, 예, 비어있나, 만약에 이거를 훑어버리면은,
아니 그 유인만 하면 거기서 순 다 나와버려.
아, 유인만 하면 이 열매는
유인만 하면 여기로 쫙 가득하게 나와. 그냥 열매는 이 아래가 우리는 일로 열매 달리는데 이 아래가 가득하게 나와버릴 거죠.
아래가 있어야 되죠, 열매는.
엄청나게 먹는 거야.
예, 아래가 있어야지.
그러나 이 나무는 이제 만약에 대각선으로 간벌한다.
예.
연구수 만들랑 이거는 완벽하게 전정하고 간벌할 거랑 적당히 달리면 땅 차버리고.
그러면 그건 정할 거고, 예. 이거 맞다 다듬어 줘야겠네.
그러나 이거를 감귤 역사가 60년이 된댄 하는데 전정 기술자는 가위 소리만 나고 강 보면은 전혀 그 우리 소득하고 무관한 거라. 그냥 거기에 쓸데없는 돈을 지금 막 투입하고. 그러니까 주인이 그냥 감귤 농장에 주인은 없고 나그네가 주인이 와서 이렇게 되면 예.
어? 그냥 그거 하다 보면 내가 스스로 하면은 아까 말한 대로 유인했을 때 순이 안 나더라. 왜 안 나느냐를 그 답을 찾아야 돼.
이게 맞어. 예.
그냥 다른 사람 한 건 뭐 같지도 못하고 그 사람은 그냥 할 필요가 없어. 그냥 못할 거라.
그래, 겨운 거죠.
다음은 또.
아까 했더니 뭐 밑강 키우는 거니까 좀 괜찮은데, 나가 그 가와다 좀 노지를 좀 합니다.
예.
가와다 노지를 하는데 이 6월지가 자주 발생합니다. 야, 5, 6월지가.
아니 그 관계없어.
그런 관계수가. 근데 거기다 밀감이 안 달리고 나무는 계속 커가는데, 어?
어디라 가와다는 어디 있었던 줄.
아, 그건 저쪽에 있어만은
그 강보자고.
아, 이제 또 거의 정식해야 될 거고.
어떠?
아, 알았어. 예, 다 복한한 다음에 잠깐만.
그러면은 그냥 이제 그건 그거고 여기서 끝나자고.
예.
다음에 여기 옆지여라서
예. 옆지는 현재 얼마 안 됐어, 한 보름.
여기는 이파리가 쭈글쭈글쭈글 이거
이건 이제 진딧물들, 예.
진딧물이 아니고 다음은 일론 괜찮고 저 가운데 갈수록 괜찮지야.
취과. 예, 가운데가, 예, 그 옆에 있어, 예.
괜찮지야. 여긴 추운 게.
추원.
추한.
그냥 옆지를 내립서 올립서 이제 자유인데, 아이고 온도 높아 온도 높아. 이제 장마 끝난 야간 온도 25도 7도 낮 온도 35도 4도 가면 이거 어떨 거라. 이거 어떤 하우스 다 걷어볼 거라. 판단이 추운 때에 보온시켜주는 게 중요한 건데 왜 그거를 기름 떼는 것도 아니고, 기름 떼는 것도 아니고, 응? 이제 공무원 해나시는 그 판단이랑 잘 없어요. 예. 온도가 차이가 모든 게 우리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는데 누구는 같은 밭에서도 누구는 대접받고 여기는 불평불만이 낭잘한 것도 봐도 이거 저래 가면 더 풀 뭐 준 것도 없인데 그냥 이 감귤은 아열대 작물이니까 온도를 먹고 산다. 온도를 먹고 산다. 근데 지금의 육지는 폭염이 39도 되면 50도 돼야 하우스 안내. 제주도는 아직 그 폭염해도 요번에 캐나다 50도 미국도 54도 하는데 낭 안 죽어. 사람이 죽지.
낙은 안 줬어, 예.
예.
낙은 안 줬어.
물 열려만 있으면 아무 상관없는데 왜 그냥 걱정을 하신 거야? 사람은 우리 온대 기후 살지만 이거는 아열대 기후라야. 더운데 건디에. 그러니까 우리가 육지 감귤 하는 사람들이 여기 오면 마다 선생인지 왕 보면은 우리 나 유튜브 보니까 나를 찾아 전나와. 야 이거 다른 데는 다 엉터리더라. 그런 말들 하더라고.
그냥 그런 기술이 글로 갔을 때는 그 사람들 감귤 산업 발전하면 안 해요, 지금. 예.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한 거라야. 왜 제주 감귤이 안 되느냐. 그냥 결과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다 한쪽으로 쏠림 현상으로 가본다고. 그러나 이제 한번 태풍 올 때 그대로 그냥 전멸시켜버리지. 또 다른 질문 어수가? 아니야, 이거 여기서 끝나.
우리 다른 데 안 가요.
아니야, 여기서, 여기 끝나 마무리 해놓고.
내장이 우리 종국님 깎여.
요 다음은 아까
레디양 우리 거.
하면서 풀은 잘 비웠더니 했지. 여기에 제초제를 뿌린다. 지금 내디양이 노란 구멍 다 터져 버리면서야.
아, 예, 우리 많이 들어요.
그러나 그거는 농사 짓지 마라.
나양 금년에 양
제초제를 뿌려서 농사를 짓는다는 거는 완전
조합장이 말고도 조정하고 나는 제 풀 이거 금년에만 이거 5번째 비었수다게. 그냥 풀 놔두면은 이게 막 올라와. 그냥 위로만 살살 거리시 쪽에 거리신디.
그렇지.
아이, 제초제 5번 해보자 짜증 오줌 갖고 가. 이거 해도 아무 못해도 서너 시간은 거려야 될 건데. 걔네 이번에야 바닥으로 그냥 먼지 팍팍 먹으면 버려버렸어 난.
그런 그거는 누가 뭐니 해도 옛날에는 그 바닷가에 강 멈이여 양 도통 걸름이여 양 산야초 보리집을 막 깔멍했으니 어느 날 갑자기 제초제를 해버리면서 이거는 예, 10,000평 하면 5,000평 소득도 안 돼.
제초제 나는 <laughs>
1,000평 하면 500평 소득도 안 될 거고, 사람이 밭에 가거나 풀과의 싸움이면 어떻게 할 것이냐면은 이 나무를 저렇게 큰 나무를 싹싹 위에 그늘 만들라면 요 근방에 뿌려서 예, 낭은 딱 위로 키우고 햇빛만 안 들어가게 해봐봐.
맞어.
그냥 우리 이런 걸 보면은 감귤 산업은 뭡니까? 아열 때도 지지만은 농민들의 판단이 스스로 할 줄 모르고 옆에 사람한테 그냥 들어봐 그냥 제초제 뿌립니까? 안 뿌립니까? 수가 이농연 해그네 주체성이 부족. 야, 그냥 전정도 노미왕하고 열매 따려면 열매 따고 매달려면 매달고 밭대기 싹 빨아면 자기 헌가 하나 넣어서 똑똑하지 나느니 밭 하나 일 하나 안 해도 돈 버는 이제 그건 망하는 지름길이다 이거. 자, 여기서 마무리요.
네. 우리 강태종 선생님 어떻게 참고되셨습니까?
예, 오늘 우리 김용호 조합장님 모시고 이렇게 좀 제가 부족한 점, 제가 좀 고민했던 점 많이 좀 배우게 되었고, 앞으로도 우리 김용호 조합장님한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좀 자주 와서 좀 봐주십사 하고 제가 부탁을 드릴 테니까 와서 좀 도와주십시오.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저기 박사님 오늘 뭐 좋은 시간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앞으로도 우리 그 제주 농업인들을 위해서 그 많은 그 지식을 알려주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오늘 감사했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자, 내디양 어디?